Okay, hi there guys. Okay, welcome back to my English clinic. I'm very happy to see you here in my video. Okay. 자, 오늘 또 공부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English Clinic, 알쏭달쏭 영어 클리닉에 또 여러분들 방문하셨죠? 자, 오늘 또 좋은 것을 한번 배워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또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지난 시간에 제가 어색한 부분을 골라보라고 preview를 드렸습니다. 그죠? Preview를 드려버렸는데, 자, 다음 같은 문장에서 이 한국말을 영어로 옮길 때에 어색한 부분이 있냐 그랬습니다. 그는 있다. 많은 여자친구들이 있다. 그는 있다. 많은 여자친구들이 있다. 이런 말을 할 때 영어로 He has many girlfriends. 이렇게 말하면은 이게 어색한 것일까요? 맞는 말일까요? 여자친구들이 많이 있다. 이런 말을 했을 때에, 자, 여러분들 여기서 지금 틀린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색한 부분이 girlfriends라는 단어가 좀 어색한 부분이에요. 그럼 왜? 아니, girlfriend는 여자친구고 여자친구가 많이 있다는데 뭐가 이상하느냐 이죠. 근데 오늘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한번 좋은 거 한번 배워 가십시오. 자, 여러분들 boyfriend라는 말이 있죠. Boyfriend는 뭡니까? Boyfriend. Boyfriend는요, male friend하고 조금 다릅니다. Boyfriend는요, 남자친구, 애인을 말하는 겁니다. Boyfriend는. 남성 친구가 아니고 남자친구. 다시 말해서 애인을 나타내는 남자친구는 boyfriend고요. Male friend는 그냥 남성 친구예요. 그냥 남성 친구. 그죠? 예, 우리가 얼핏 생각하면은 남자친구 하면은 글쎄 그 뭐 남자친구가 남성 친구일 수도 있지만은 근데 이제 애인을 말할 때 남자친구다 할 때는 boyfriend. 남자 아니고 남성 친구다. 남자친구, 남성 친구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male friend. 아니면 그냥 friend라 해도 좋아요. Friend라 해도 좋고 male friend. Male 이게 남성의라는 말이죠. Male. Male. 남성이라는 말이죠. 자, 여러분들 girlfriend 또 마찬가지죠. Girlfriend는 여자친구입니다. 여자친구인데 이거는 애인을 나타내는 여자친구예요. 그럼 여성 친구다라는 말을 할 때는 female friend, female. Male 하면 남성의 이 말이고 female 하면 여성의라는 말이죠. 그래서 여성의 친구, 그냥 여성 친구입니다.
여자친구는 애인을 말하는 거고, 여성 친구는 뭐 애인이 아니더라도 여성에 관련되는 친구들이 많지요. 그렇죠? 남성 친구, 여성 친구 할 때 male, female 붙이는데 그냥 다 빼고 그냥 friend만 써도 됩니다. 근데 boyfriend 이건 남자친구예요. 애인을 말하는 남자친구고 girlfriend 하면 애인을 말하는 여자친구다. 오케이? 자, 이거 여러분들 잘 앞으로 표현하기를 바랍니다. 오케이? 네, 자, 그러면은 이걸 들어가 있는 바탕의 문장을 한번 연습해 봅시다. He's her boyfriend. 그는 그녀의 boyfriend다. Boyfriend니까 남자친구죠. 그죠? 그는 그의 남자친구다. Boyfriend. He's her male friend. 그는 그녀의 남성 친구다. 그죠? 무슨 말인지 아시죠? 남성 친구다. 남성 친구를 말할 때는 male 써도 되지만 그냥 friend, he's a friend 이렇게 해도 좋아요. 근데 이제 boyfriend 이러면 이거는 좀 친구라도 애인을 나타내는 그런 남자친구를 말하는 겁니다. 그녀의 남자친구는 미남이다. Handsome, handsome, 미남이죠? 그녀의 남자친구는 미남이다. 이런 말 할 때 남자친구는 이거는 boyfriend가 되겠습니다. Her boyfriend is handsome. 그죠? 그럼 she has many. 자, 그 여자는 가지고 있습니다. has. 뭘 가지고 있어? 많은 남성 친구가 있다. 남자친구가 아니고 이건 남성 친구죠. 남성 친구니까 male friend, male friend. 오케이? Male 빼고 she has many friends 이렇게 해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남성 친구냐 남자친구냐. 남자친구 흔히 말하는 boyfriend는 애인을 말하는 거고 그냥 남성 친구다 할 때는 male friend 하든가 아니면 그냥 friend 이렇게 해주면 좋습니다. She has many friends. 오케이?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girl, girlfriend, female friend. She is my girlfriend. 그녀는 나의 여자친구다. 이 말은 애인을 말하는 거죠. She is my girlfriend. 그녀는 나의 여자친구다. She is my female friend. Female, 여성이란 말이죠. 그녀는 나의 여성 친구다. 자, 우리 한국말로 좀 어떻게 여성 친구라고 말하기가 좀 남성 친구, 여성 친구가 좀 이상하네요. 그런데 이걸 구분해야 됩니다. She is my friend 이래서 좋고, 이건 여자친구, female friend니까 여성 친구다. 여성 친구는 여자친구하고 좀 다르죠. 그 여성 친구는 그냥 friend라고 해도 좋습니다. She is my friend. 탐의 여자친구는 미인이다. Beauty. Beauty란 단어가 미, 아름다움 이런 단어인데 앞에 a가 붙었네요. A가 붙으면 미인이 됩니다. Beauty가 미인. 그러니까 탐의 여자친구는 미인이다. 여자친구니까 girlfriend가 되겠습니다. Tom's girlfriend is a beauty. Okay? He has many, 그는 나 가지고 있다. 많은 여자친구가 있다 이러면 말이 안 되고 여성 친구가 많이 있다 이래야 되죠. 여성 친구니까 female friends. 많은 여성 친구니까 many female friends. Okay? He has many female friends. 해서 좋고 he has many friends 이렇게 해도 좋습니다. 오케이? Female, male 알아두십시오. 남성, 여성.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흔히 우리가 실수하기 쉬운 남자친구, 여자친구, boyfriend, girlfriend가 애인의 차이를 말할 때 그렇게 한다. 그냥 애인과 관계없는 남성 친구, 여성 친구의 표현을 오늘 한번 연습해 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 토픽 45 preview를 드리겠습니다. 아래 우리말의 영문에서 어색한 것은 그랬네요. 자, 많은 손님이 있다. 나의 가게에. 나의 가게에는 손님이 많이 있습니다. 하고 말을 할 때에 There are many guests in my store. There are many guests in my store. Guest. Guest가 손님이죠. There are. There is, there are. 있다죠. There is, there are. 근데 이거는 많은 손님이 있다니까 복수니까 there is가 아니고 there are를 써야 됩니다. There are many guests in my store. 나의 가게에는 손님이 많이 있다라는 말을 영어로 이렇게 하면 가능할까요? 자, 어색할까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There are 있다, many 많은, guest 손님, in my store 나의 가게에는. 자, 영문에서 어색한 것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자, 오늘 여기서 조금 알쏭달쏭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모아서 여러분들에게 안내하는 내용들이니까 잘 한번 익혀두었다가 나중에 말할 때에 말에 어폐가 있으면 안 됩니다. 말은 온전하게 정확하게 구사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런 여러 가지 모든 것들을 모아서 여러분들한테 안내하고 있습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다음 주에 저하고 만나길 바랍니다. 오케이, alright. Okay, let's call it a day. Bye. See you. Take care.